아, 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어, 오, 이런 자리가 너무 오랜만이라서 굉장히 꿈꾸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어, 저는 열일곱이다의 미녀 보컬을 <laughs> 꾸준히, 꾸준히 맡아오고 있는 황수정 율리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, 음, 드리고 싶은 얘기, 하고 싶, 나누고 싶은 얘기는 너무너무 많은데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감사하다는 인사를 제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정말 많이 아프고 힘들고 <laughs> 어이구 울지 않으려고 했는데 <laughs> 어, 외로움을 느끼고 있을 때 전혀 뜻하지 않았던 그런 곳에서 정말 큰 기도와 도움을 받고 어, 그 어둠 속에서 제가 굉장히 큰 빛을 보고 음, 더 깊은 어둠으로 빠지지 않고 또 살겠다는 의지로 <laughs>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빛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우리 신자분들의 큰 도움과 신부님의 커다란 <laughs> 마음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어, 그리고 음, 늘 제가 오기를 기다리고 <laughs> 기다려주는 우리 열일곱이다 멤버들에게도 <laughs> 너무 고맙다는 말을 이 자리 들어서 하고 싶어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사실 어제까지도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여기를 올 수 있을지 없을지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잠도 세 시간밖에 못 잤는데 <laughs> 근데 오늘 아침에는 그래도 조금 몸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래도 가볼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오게 됐고요. 근데 또 한편의 마음으로는 이 본당의 날이라는 축제의 날에 제가 이곳을 눈물바다로 <laughs> 만들까봐 이게 가도 되는 자리가 맞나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어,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이 자리에 지금 이 서 있는 게 아까 꿈만 같다고 말씀드렸지만 어, 진짜 너무 신기하고 제 힘으로 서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. 음, 주님께서 이끌어주신 자리이고 어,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주님의 힘으로 <laughs> 제가, 음, 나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이 찬양의 자리는 더더욱이나 제게 너무너무 거의 일 년도 훨씬 넘을 만큼의 시간 동안 노래하지 못, 찬양의 자리에 서지 못하다가 이 자리에 서게 됐다는 것은 하느님의 큰 뜻과 이끄심이 있었다는 생각이 강렬하게 듭니다. 음, 아, 진짜 밤을 새도 제 얘기를 <laughs> 끝내지 못할 것 같은데 오늘의 메인은 우리 관산동 성당 신, 신자분들과 우리 또 함께하는 그걸 함께 꾸미는 열일곱이다 멤버들이니까 저는 이제 간략하게 하고 또 내려가도록 할 건데요. 어, 제가 진짜 오랜만에 어, 무대라는 곳에서 찬양을 한 곡 하고 가, 내려가려고 해요. <laughs> 음, 사실은 조금 두려운 마음도 있어요. 너무 오랜만에 서는 무대기도 하고, 그리고, 어, 투병하는 과정 중에, 음, 정말 많이, 많은 노래하기에 있어야 하는 많은 베이스들을 <laughs> 잃었거든요. 숨도 많이 차고 호흡도 많이 짧아지고, 아, 그래서 이 무대가 <laughs> 혹시 나, 나에게 너무 스스로에게 너무 실망스러운 무대가 되지 않을까 이런 두려운 마음도 있었는데, 음, 노래한다는 마음보다는 오늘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주님께 기도를 드린다는 그 마음으로 어, 찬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신자분들도 제 기도를 함께 해주시는 마음으로, 또 함께 기도해 주시는 마음으로, 어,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, <laughs> 노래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아이고 숨차다. 말만 해도 숨이 차는데 천천히 불러보도록 할게요. 어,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주님은 마음 다해 그 기도 들으시네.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간절한 그 눈물을 주님은 살피시네. 자신을 위한 기도를 조금씩 아껴서 자식을 위한 기도에 모든 걸 바치는 여린 가슴 부여잡고 주님께 매달리는 엄마의 기도는 나를 숨쉬게 하네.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가진 것 없어도 내겐 두려움 없네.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어둠 속이라도 나는 다시 걸을 수 있네. 자신을 위한 기도를 조금씩 아껴서 자식을 위한 기도에 모든 걸 바치는 여린 가슴 부여잡고 주님께 매달리는 엄마의 기도는 나를 숨쉬게 하네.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가진 것 없어도 내겐 두려움 없네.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 어둠 속이라도 나는 다시 걸을 수 있네. 엄마의 기도가 하늘에 닿으면.
우리는 열일곱, 우리는 열일곱, 우리는 열일곱이다. 구독, 좋아요, 클릭 클릭!